좀 자랑 좀 해봐.
언니가 저한테 한 선행이 없어요.
너 내가 고구마도 사다 주고 너 내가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잖아. 지윤이는 딱히 없습니다.
나 못 들었어. 지금 못 들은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그 소수 멤버가 있어요. 김연수, 박혜진, 서채연. 모르겠어요. 그때마다 걔네가 옆에 있었어요.
어머, 너무 귀엽다. 어머.
아, 이거 얼굴 작아 보이려고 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25년 어떻게 지나갔는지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25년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 26년에는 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이 가면 기회가 없습니다. 따뜻한 선행, 셀프 미담.
선행? 아, 셀프 미담이요?
끝까지 말 안 하고 숨기면 아무도 몰라주잖아요.
저 그런 거 없는데. 저 그냥 바로바로 말하는데 잘 주변 사람들한테 구급차 비켜준 거? 뭐 이런 거? 나 최근에 한 선행 그거 말하는데 너 나 생각하는 내가 너한테 한 선행? 좀 자랑 좀 해봐.
언니가 저한테 한 선행이 없어요.
너 내가 고구마도 사다 줄게. 너 많잖아.
아니, 고구마는 한 번밖에 안 줬는데.
너 내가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잖아.
제가 어디 가고 싶은 데를 매번 같이 가줘요.
그거 있잖아.
일단 제가 부탁하면 거의 다 들어줘요. 근데 그만큼 저한테 시키는 것도 많아요.
너 전날에 내 고구마 스틱 다 먹었잖아.
언니가 먹으라 했잖아요.
근데 다 먹었잖아. 한 톨도 진짜 쥐똥만큼 손가락에 셀 수 있어요.
다 안 먹었어. 그래서 혹시 몰라서 언니.
손가락에 셀 수 있을 정도 고구마 스틱 남겨놓고 거의.
<laughs> 아니, 그 정도 아니었어요.
제 목적은 따뜻한 연말이니까 기분 좋은 선행들을 좀 듣고 싶었거든요.
네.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서로 얘기해주기.
오케이. 니 먼저 해.
언니 나 말할 거 있어요?
지윤이는 딱히 없습니다.
새해 인사 팬분들께 하면서 마무리하시죠.
빨리 말해요.
말해잖아요, 맞죠? <laughs> 말해 맞죠?
붉은 말해야죠.
붉은 말해.
말하라.
붉은 들어가면은 모두 이제 뭔가 붉은 악마 시절이 떠오르는.
시킨 것만 하세요.
지금 하고 있잖아, 새해 인사.
이상한 말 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붉은 악마 세대를 모르세요?
알아요. 해봤자 한 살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뭐 얼마나 차이 나신다고.
기억이 생성이 되시는지. 전 3살이라.
그때도 안 날 것 같은데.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2026년 올해보다 좀 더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2026년도 또 이제 새로 시작하는 해잖아요. 저희 이제 앞으로 또 바라는 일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에는 좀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는 걸로.
진짜 더 싸울 것 같아요. 더 싸울 것 같아요.
언니한테 왜?
빨리 가요.
나 언니야.
제가 한 거를 다 기억을 못 하시네요.
야.
나이가 나이인지라 기억을 못해요.
받을 때 받을 때 흑! 좋아요! 힘을 내줍니다. 집중해서 넘어옵니다. 받을 때 흑! 오! 흑! 흑! 오! 하나 더 넘어갔다. 갑시다. 흑! 막을 수 없어요. 흑! 더 받읍시다. 받을 때 흑! 흑!
자, 넘어옵니다. 받을 때 후! 오! 갑시다, 갑시다. 자, 5대 선수가 됐어. 자, 하나만 더 만나봅시다. 받을 때 후! 올립니다. 다 같이 받을 때 후! 받을 때! 1세트 15대 15, 세트스코어 2대 3으로 경기
I want to do more blocks.
<laughs> 와.
More. I can't stop at 150, okay? We're going more.
어떻게 서브도 한번 저번에 triple crown 한번 할 뻔했거든요.
Yeah.
<laughs> You know.
<laughs> Okay, now I gotta do some backcourt attacks. <laughs> We'll try it out. Yeah. Three serve aces and three back attacks and three, yeah.
아쉽게
The back attacks is the hard one for me.
올 시즌 끝나기 전에 하는 걸로.
It's gonna be interesting. Yeah.
Hello. 오늘 33득점에 55% 공격 성공률. Amazing.
Oh, 감사합니다. Thank you. Yeah, I think, just continuing to like grow and making sure, even when we're in like difficult moments or there's a like everybody's tired, just to keep focusing, and there's so much more room for growth. So yeah, I'm just looking forward to growing and learning from that fifth set and making sure next time that doesn't happen, and just being more consistent throughout the whole game. Next time we are gonna win.
어떻게 팬사인회 기분 한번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죠.
이기고 하면 팬들도 더 뭔가 더 up돼서 오셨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스포츠의 세계는 어쩔 수 없나 봐요.
좀 저희 승점 1점을 또 땄지 않습니까?
네.
곧 30을 앞두고 있는.
어머 어머 어머. Sorry.
야.
Sexy 30가 되도록.
컨텐츠 보셨습니까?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봤어요. 다은이가 채연이 첫인상 어땠냐고. 네, 좀 잘 먹게 생겼다는 게 제일 웃겼어요.
지금 서연이가 아주 핫한데. <laughs>
채연이, 이제 안 헷갈려요.
저희 비트박스 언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그날
공식적인 자리에서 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날 끝나고 다은 선수한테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애들 앞에서 많이 해요.
나 못 들었어. 지금 못 들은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그 소수 멤버가 있어요. 김현수, 박혜진, 서채연. 모르겠어요. 그때마다 걔네가 옆에 있었어요.
저희는 진짜 들을 방법이 없을까요?
없어, 없어. 절대 없어.
녹음도 안 될까요? 그거 뭐였어요? 피치랑 백화가 뽑은.
봤어요.
보셨어요?
뿌듯하더라고요.
이번에 4연속 서브 하셨잖아요.
아, 그래요?
네.
저 총 몇 개 냈어요?
서브 에이스요?
네.
에이스는 하나 하셨습니다.
에? 아, 깜짝. 아, 이렇게 가까이서 찍으시면 어떡해요?
아, 근데 얼굴이 너무 조그매졌어.
저희 언니 코 진짜 이쁘지 않아요?
나
제가 요즘 밀고 있거든요. 언니 코 너무
얼마 주셨어요?
보지마, 배요 지금.
보고 있어요.
저거 맨날 기다렸어요, 진짜.
들려요?
저 봤어요.
어제 봤어요?
맨날 기다렸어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했잖아요.
이거 나온 이후로 다들 나 서연이라고 부르던데. 서연 선수라는데?
어머.
저기서도 지금 논란됐는데 진짜 이러시면 곤란해요.
이 정도면 개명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나 속상해.
서연 선수. 한번 봐주세요. 어머, 너무 귀엽다.
이거 얼굴 작아 보이려고 좀 썼어요. 추워가지고 좀 써봤어요.
아니, 우리 컨텐츠 보였어요?
이번에 나온 거요? 네. 나연 언니 랩하는 거요? 비트박스 그거 하려고 하는데 안 하고?
맞아. 뭐예요, 이거? 너무 귀엽다.
사진 찍으라고 줬는데.
아, 그건가? 약간 어머, 나 저를 찍는, <laughs> 나를 찍는. 이게 무슨.
나를 찍는, 나를 찍는, 너를 찍는 나.
너를 찍는. 그러니까요. 곧 있으면 몇 시간 후면 새해입니다.
네.
한 살을 더 먹는 기분이 어떠세요?
그냥 그렇습니다. 뭘 먹나요? 아, 그리고 시즌 중이어서 뭐 나이 먹는다 약간 이런 느낌이
그렇죠. 항상 실감 안 나죠, 근데 매년. 시즌
네, 저는 약간 끝나면 이제 그때 나이가 아, 먹었네. 그냥 아무 감흥도 없고.
이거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어머.
어떻게 하나 드려요?
저희가 26년이 병오년이잖아요. 유일한 말띠인 거 아세요?
맞아요. 저희 팀에.
알고 계세요?
제 해예요. <laughs> 제 해. 약간 이기적이자면 모든 해가, 아니 모든 일이 나를 도울 수 있었으면.
동갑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시죠.
말띠 힘내자. <laughs>